캠핑 차박 고기 구워 드시러 오는 분들께, 이곳은 사유지로 캠핑장이 아닙니다. 캠핑 차박 테크닉 관련하여 궁금하신 분은 편의점에 문의해주세요. 캠핑 아니, 캠핑 아니신 분 세 시간 이상 주차하지 마세요. 열 시 이후에는 매너타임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여, 양갱이 캠핑의 양갱입니다. 여기는 안성이고요. 저 언덕 위에 호수가 있는데 저기는 안성의 고삼호수랍니다. 고삼호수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냇가를 만들고 있고요. 냇가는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는 캠핑장은 아닙니다. 여기는 사유지고요. 고삼저수지 밑에 있는 로그인 편의점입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? 이렇게 마당을 중심으로요. 왼쪽은 한 차만 대면 한 열 대? 텐트 옆으로 피시니까 열 대까지는 안 될 것 같고, 완전 큰 느티나무가 여기 있는데 여름엔 여기 밑에 시원하겠어요. 로그인 편의점은 이쪽에서도 올 수 있고요. 저쪽, 저 반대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네요. 오늘 일요일 오후인데도 꽉 찼습니다. 자리가. 어, 내비에 로그인 편의점으로 치면 일로 데려다 줘요. 음. 일반 쓰레기 봉투 이십 리터랑 음식물 쓰레기 봉투 이 리터를 화장실 사용까지 하시면 만 원으로 모시겠습니다. 근데 만 원을요, 여기서 차박하면 다 내는 거죠. 우선 드리고요.
저 스타리아.
네, 지금 좀 아까 들어온 거.
음.
자리가 없어서 딴 데 갈까 했는데 그냥 하나 보니까 <laughs> 가운데 하나 끼, 끼면 있을 것 같아서.
아, 지금 이 리터가 없어가지고 그런데 일 리터짜리 두 개 드릴까요?
네, 아무거나 주세요.
두 개 드릴까요? 하나 드릴까요?
일 리터를 두 개 주시면 이 리터인가?
얼마 아닌
그러면 되겠네.
음, 그래 두 개 드릴게요.
예, 고맙습니다. 먹,
버리시는 곳은 요 위에 다리 위에 버리는 데가 있어요.
예, 예, 예. 먹을 것 좀 사갖고 가고요. 편의점 안이 엄청 큽니다. 동남아 쪽에서 온 식품들도 꽤 많네요.
음, 쌀국수도 있고, 음, 뭐야, 통, 통조림에다 고추씨도 있고, 애국과자는 뭐가 뭔지 몰라서 못 쓰겠다. 음, 오늘의 주님을 사야지. 수입 맥주가 네 캔 만 삼천 원. 오늘은 그럼 수입 맥주를 먹어볼까요? 이쪽은 국산 제품. 맥주 안주에 고구마 스낵 오사츠? 나초 치즈 맛. 화장실 편의점 안쪽에 있습니다. 화장실은 남녀공용 하나밖에 없는데 깨끗합니다. 그럼 수고하세요. 맥주 한 잔 먹고요. 동네 구경 좀 할게요. 저수지 입구까지 한번 걸어볼게요. 저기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. 물이 너무 추워서 낚시가 되려나 모르겠어요. 오, 음, 오전까지 엄청 미세먼지가 심했는데 오후 되니까 그래도 미세먼지가 좀 가신 것 같아요. 고프로하고 장갑을 조그만 백에 넣어놨었는데 신발장 앞에다 놓고 그냥 왔어요. 그래서 손이 시렵습니다. 다행히 너무 춥진 않습니다. 며칠 동안 추워서 저는 깡깡 얼었을 줄 알았더니 물이 그닥 얼지 않았습니다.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은 좀 얼었습니다. 호수 밑에 바로 공원도 있네요. 그냥 한 바퀴 드라이브 하러는 자주 왔었는데 이렇게 자세히 둘러본 곳은 또 처음이에요. 여기서 차박할 수 있는 자리가 좀 있네요. 이, 이게 뭐지? 음, 여긴 화장실은 아니구나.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시설이랍니다. 저기 로그인 편의점에 자리가 없으면 여기 와서 차박해도 될 것 같아요. 대신 화장실은 없습니다. 저기 화장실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. 저수지 보러 올라갈까 했더니 막혔습니다.
공원이 아담하니 잘 돼 있어요. 화장실이었는데 수리 중이네요. 사용하지 못합니다. 이쪽은 탈의실이랑 샤워장. 헐, 무슨 공원에 샤워장이 다 있죠? 잠겨서 열리진 않네요. 인라인 타라고 이렇게 인라인 글씨까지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이름은 무지개 공원이고요. 야영 및 취사는 안됩니다. 제 차 양쪽으로 텐트를 피칭하고 계시고 계속 말소리가 나요. 양쪽에서. <laughs> 일요일 오면 다 가시고 사람 없을 줄 알았더니 너무 많습니다. 이제 좀 저녁해야 되는데 좀 귀찮아졌어요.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. 맥주 한 잔 더 먹고 쉬었다가 할까 봐요. 음. 해가 좀 길어졌어요. 지금 여섯 시인데 아직 그래도 환하죠? 어, 해가 좀 길어지니까 좋은데요? <laughs> 마음이 편합니다. 오늘의 저녁이 다 됐습니다. 순대볶음하고요. 찹쌀모찌, 군옥수수, 김치예요. 근데 김치는 그닥 오늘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어, 뒤로 가고 이렇게 먹어야 돼. 이렇게 할까? 음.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간장을 좀 많이 넣었던가 양념이 좀 짠 느낌이에요. 그래도 집 나오면 맛있으니까 맛있겠죠? 음, 생각보다 덜 짜네? 많이 짤 줄 알았더니. 아, 아까 편의점에서 사는 거 봤으니까 내가 뭘 먹을진 다 짐작하셨겠죠?
짠! 찹쌀모찌. 씨앗호떡 찹쌀모찌. 안에가 견과류가 들었어요. 당면이 다 붙어서 당면부터 먹어야 되겠네. 당면이 뿌니까 당면부터 같이 같이 먹어야지. 음. 옆에 텐트에서 어른들이 네 명 오셨는데 너무 떠들어요. 차를 열어놓을 수가 없어요. 계속 목소리가 들어가서 노래도 들어놓고 네 명이서 술을 많이 드셨나봐요. 아, 문도 못 열고 조용히 쉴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. 캠핑은 이웃을 잘 만나야 합니다. 이제 설거지도 다 했으니까요. 환기 좀 시킬 겸 트렁크문 좀 열어놓고 바깥에 야경 한번 보고 올게요. 이제 밤이 되니까 야경이 환히 들어왔습니다. 풍요로운 가유리. 여기가 가유리인가? 가을인가? 가유리인가? <laughs> 조명이 아주 예쁩니다. 편의점 간판이 환하고요. 캠핑하시는 분들도 아직 많고요. 아, 눈이 옵니다. 지금. 지금 새벽 한 시인데요. 눈이 펄펑 옵니다. 와, 기분 좋다. 여기는 편의점은 이십사 시간 한대요. 그래서 화장실도 이십사 시간 쓸 수 있다고 하네요. 아주 짱입니다. 이쪽 편은 다 가고 차가 한 대밖에 안 남았어요. 제가 있는 쪽은 아직도 꽉 찼습니다. 제, 제 옆에 텐트 밤 열두 시까지 엄청 떠드시더니 주, 다 들어가셨나봐요. 조용해졌어요.
밤에 잠깐 일어났을 때 눈이 오기 시작하더니 지금 아주 펑펑 내립니다. 아주 굵은 눈은 아닌데 너무 이뻐요. 차들이 그래도 잘 가는 거 보니까 길에는 쌓이진 않은 것 같아요. 음. 우리 가족이 아침 사냥 중인가 봐요. 딱 네 마리. 음. 안녕하세요. 아까 컵라면 이거 재활용 버리는 데가 있는데요. 저는 그냥 집으로 가져갑니다. 오늘 아침은 컵라면 먹겠습니다. 어우, 아침에 국물을 먹으니까 좋은데요. <laughs> 어제 저녁에 국물 없는 걸 먹어가지고 컵라면 국물이라도 아주 맛있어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래도 눈이 온 길이라 차 밀릴 수도 있어서요. 서둘러 치우고 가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만나요.